일 게임 사 쿼터. 일 게임 사 쿼터.
확실히 밸런스가 좋아졌어.
그러니까 이게 하체가 안 흔들리네.
맞아요. 하체가 좀 많이 좋아졌어.
야, 지용이 다시 돌아간대.
예?
집으로.
지용이 형이요?
몸이 안 좋아.
어, 진짜요?
그래요?
벽방에 써있잖아.
오, 사, 삼, 이, 일.
배우기 형! 배우기 형!
늦었어. 빨리 패스했어요.
빨리 줬어야 되는데.
뭐야?
나이스 나이스.
기대 안 한다. 사 쿼터만 버텨라.
저 사람 회식하러 못 갈 것 같아.
어, 진짜요? 뭐 안 좋으셔.
아니야. 다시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
아, 나이스. 아쉽네.
육, 오, 사.
들어간 줄 알았네.
동현아, 좀 잘해봐.
한 이 주 안 나오지 않았어? 동민이?
아, 너무하네.
와.
한 개 갔다, 한 개 갔다.
삼 점 차.
형 계속 지고 있었어요. 읽어줘야지. 새해 기념.
나이스!
와! 와!
야, 성욱이!
하이라이트 나왔다. 나이스 성욱이 형.
야, 성욱이 귀신이네!
아, 나이스 성욱이 형.
나이스, 성욱이.
이거 들어간다, 이거. 그렇지. 아, 나이스, 나이스.
야, 그거 열린농구단 보니까 존나 농구하고 싶더라.
열리는 거야.
아, 본 적 있어? 연예인들 농구.
저 쇼츠로만, 쇼츠로만.
그러니까 연예인들 농구.
야, 나이스, 나이스.
연예인들 농구하는 거.
아, 요새 골들은 좋은데 안 들어가네.
나이스, 나이스. 다였어? 아.
다 왔어요?
봤나 봐.
아, 양심, 양심.
괜찮아, 칠 초, 칠 초.
양심 냉장고, 좋아, 좋아. 오, 잘 날렸다. 야! 나이스 팅팅! 파울. 중요한 자유투.
아, 좋다, 명호. 나이스. 안 돼, 안 돼, 안 돼.
다음 동작이야.
우리 그런 패스하면 안 돼.
야, 그거 어차피 잡으면 짤 것도 없어. 패스밖에 다시.
일 점, 일 점 차. D.
뭐야, 이거.
야.
야, 나 욕, 야, 나 욕할라 그랬는데. <laughs> 잠깐만.
나는 뭐야, 씨. 그러다 그랬는데 들어왔어.
욕할라 그랬는데. 나이스, 나이스. 동민이만 보는 길이 있었나 보다.
<laughs>
됐다, 됐다.
아이.
나이스! 우디!
어, 진우야, 얘기 잘했어. 자신감 있게. 좋아.
리바운드 같이 해줘야 돼, 우리는.
그러면 한 명이, 뭐야, 지훈이 형도 못 오면은 한 명 블랙 가야 되겠네.
오, 사, 어, 우리 좋아. 어,
야, 키 조그만 사람 필요 없어. 다 조그만 사람밖에 없어.
그런 사람 못 오지.
우리가 일곱 명이고 지금 여기 아홉 명이야?
네.
이거 왜?
들어갈까요?
잘하고 참, 씨, 니네 팀에서 너 안 그러면.
아니, 가라 그러겠다, 그래.
어?
와우.
칠 대 구로 해야 된다, 니네 팀. 칠 대.
실제로
지금 예열하고 있으니까 너무 좋아. 예열하고 있어.
우리 공균 형이나 승호 형이다.
공균이 형?
공균 형이나 승호 형이죠.
공균이 형 가시면 동문이 형 공동 농구할 수 있죠.
한 명, 저희가 보는 거라. 들어갔어?
어, 들어갔어.
삼.
또 들어갈 때 이거 또 이렇게 바꿔서 이렇게 든다.
아! 삼 초 걸리기 전에 슛 쐈어.
야, 샤키 일이네. 그러니까 살 빠지더라.
어! 나이스!
영화에 살 빨라. 이거 들어가면 대박. 아.
뒤에, 뒤에, 뒤에!
아니, 진우가 은근히 패스 잘한다. 아, 쓱.
그렇지.
야, 손질.
야, 명활. 제도다, 제도.
사 점 차.
야, 명활. 미쳤다, 수비. <laughs>
야.
동민 나이스.
나이스.
오.
이야. 이게 아니야, 오늘. 오늘 빙빙이네.
여기 쏘지도 않았는데 리바운드 하래.
아, 근데 봉준이 형 다른 편이었는데 지금 약간 그 도발하는 맛이 있네. 지금, 아, 내가 얼마 안 되는 선방의 기회인데, 지금. <laughs>
진이 형 쓰리.
그러니까 진짜 왔어요.
쟤랑 성욱이랑 잘 잡아.
삼십 초!
바깥으로, 그렇지.
쓰리. 십구 초.
One shot one shot 블랙 one shot.
십오 초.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